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땅선생입니다. 오늘은 면적이 아주 넓은 밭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 경남 의령군 부림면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밭에는 콩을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콩이 노랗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1242평입니다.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라서 만약에 건축을 할 경우에 40%까지 건축이 가능하겠습니다. 토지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아주 반듯하게 잘 생겼으며 진입도로도 한 5톤차 정도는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토지 바로 옆에 전주가 있기 때문에 전기 인입도 아주 쉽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넓은 들판 한가운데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계단식 형태로 주변에 토지는 형성이 되어 있으며 좌측편에 보면 도로를 길게 잘 접하고 있습니다. 현재 농작물은 콩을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와서 둘러보니까 전원주택 한 3채 4채 정도 지을 수 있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곳이 남쪽입니다. 남쪽으로 훤하게 트여서 전망도 좋고 하루 종일 햇볕도 잘 들어옵니다. 따라서 전원주택을 지으면 남쪽으로 건축행위도 가능하면서 농사를 지을 경우에도 하루 종일 햇살이 잘 들어와서 어떤 농작물을 재배를 해도 잘 되겠습니다. 토지 좌측편에는 한 20m 폭의 천이 있습니다. 일부 풀이 나 있고 이렇게 맑은 물이 흘러가는 천이 토지 또 좌측편에 있습니다. 지금은 토지 맨 상단으로 왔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인사드릴 때는 저기 전봇대 있죠. 전봇대에서 인사를 드렸는데 지금은 위로 올라와 가지고 여기 밭과 밭 사이에 두렁이 있습니다. 경계 표시는 뚜렷하고 안쪽 경계는 저기 안쪽 전원주택이 보이죠. 전원주택 옆에 보면 하얀 펜스가 있습니다. 저기 전원주택까지 지금 보고 있는 땅 경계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면적은 1242평이고 지목은 현재 전이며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라서 40%까지 건축이 가능하겠습니다.
나무심기, 특수 농작물 재배, 아니면은 전원주택, 동호인주택, 전원주택 3채, 4채, 한 5채까지도 건축을 할 수가 있는 반듯한 운동장처럼 반듯하게 잘 생긴 의령 땅입니다. 고속도로가 함양 울산간 고속도로가 생깁니다. 차후에 고속도로 의령 IC가 차량으로 한 10분이면은 이 땅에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타 지역에서 접근성도 앞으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넓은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평당 25만원입니다. 의령군 부림면 맨 소재지가 차량으로 한 10분? 한 10분 안 걸립니다. 10분 정도 나가면은 맨 소재지 가면은 초중고 학교도 있고 또 시장 마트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나름 생활권도 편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혼자서 구매한다든지 관리를 하기에는 좀 큰 면적이니까 친척이나 친구분들 몇 사람이 어울려서 구매를 하면 괜찮은 땅이라고 생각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